Hi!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 일 NC 다이노스 대 KIA의 경기고요. 저희의 선발 투수, 자, 오늘 기아 타이거즈의 선발 투수는 올러 선수고요. NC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는 라일리 탐슨입니다. 오케이, 첫골! 안타! 박건우 선수의 안타! 주자는 홈으로! 홈에! 아이고. 아, 선취점을 낸 다음에 바로 또 점수를 내줍니다. 일 대 일이 되네요. 아하. 오! 몸에 맞는 볼로 나가게 되는 김희지 선수입니다. 아하. 자, 안타! 박세혁 선수 타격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박세혁 선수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최근에 어우, 너무 좋습니다. 타! 안타! 김주원 선수의 안타! 주자는 홈으로! 홈에! 최현우 선수! 오케이. 태그업 들어옵니다. 삼 대 일까지 벌립니다. 오, 아이고. 또다시 안타. 최형우 선수의 안타입니다. 아이고, 안타. 최형우가 홈으로 아하, 들어왔습니다. 아, 다시 한번 한 점 차로 좁히는 기아 타이거즈. 신고 안타. 다시 한번 원점 삼 대 삼입니다. 쳤고, 아이고, 안타합니다. 아이고, 세이프. 도루 성공. 강공전환 안타입니다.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두산전이랑 어제 경기랑 다른 게 하나도 없죠. 똑같이 나갑니다. 예.
하지만 바로 안타. 어? 뭐야, 삼 루? 야! 이씨, 또 송구, 씨, 돌았냐? 아니, 왜 이딴 식으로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분위기 딱 올려놨더니 또! 아이고, 가운데로 몰리냐, 이게 또. 바깥쪽이라 했는데, 씨. 안타. 이러면 이제 두 점 차입니다. 아, 또 바깥쪽인데 또 가운데 몰려요. 아, 아우, 스트레스 받아. 아, 샵. 아, 진짜. 아, 정말 너무한다. 아, 직관 가신 분들이 더 힘들겠지만은, 야, 진짜 너무한다. 아, 뭐하냐, 진짜! 정신 녹화하네, 진짜. 아, 아이고, 넘어갑니다. 아휴, 팔 회 말 데이비슨의 솔로 홈런. 아, 뭐 이걸 뭐라 해야 될까요? 오늘 경기는 사실 제일 중요한 시기인데 지금 사 연승을 해도 모자른 판인데 사 연패를 하게 되면서 에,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가을 야구는 이제 더 멀어지는 것 같은. 아휴.